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육 홍유진 선생님입니다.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과학영재학교 연합체육한마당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어, 더 일찍 했어야 됐는데 날씨 때문에 기다리다가 이제야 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일 비가 내- 올 예정입니다. 진행 여부 할 거고요. 장소 변경 없습니다. 복장은 우리 학교 색깔 흰 티 입으시면 되고요. 파란 거 입으면 경곽이랑 헷갈리니까 흰 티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우천을 대비해서 특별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개인별로 따뜻한 겉옷과 우비 혹은 우산, 우산을 무조건 가져오기 바랍니다. 강수 확률이 백 퍼센트니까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일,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라고 하지만 바람이 세기 때문에 반드시 체온을 보호할 수 있는 겉옷이 필요합니다. 장소 설명하겠습니다. 관문체육공원이에요. 축구장과 트랙을 빌렸고요. 어, 작년에 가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매우 넓습니다. 주차는 여러분이 몰라도 되죠? 네, 웬만하면 대중교통으로 오세요. 선바위역 이 번 출구에서 버스를 타도 되고요. 과천역 이 번 출구에서 걸어와도 됩니다. 이 정도는 올 수 있죠. 네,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도착해 있어야 됩니다. 관문체육공원 운동장에 존재해야 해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 출석 체크를 합니다. 출석 체크를 어디서 하느냐? 여기 이렇게 쭉 보면은 본부석이 오른, 앞 가운데 위에 있죠? 그 반대편에 스포츠 이벤트 밑에 있는 오전 설곽 학생 자리에서 우리가 출석 체크를 하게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출석 체크를 하고 나서 아홉 시 사십 분부터 열 시까지 개회식 및 준비 운동을 진행합니다. 개회식은 운동장에 나와서 하게 되는데요. 개회식을 나와서 할 때는 설경, 설경, 설경 이렇게 순서대로 설 거예요. 한 줄씩 설 거고요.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순서대로 서게 됩니다. 개회식 및 준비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 자, 이 번 순서 보시면 단체 경기 일, 그 다음 단체 경기 이, 삼, 사가 있죠. 단체 경기 일은 일 학년 전체가 하는 경기고 단체 경기 이는 이 학년 전체가 하는 경기입니다. 일 학년이 전부 다 관중석에서 운동장으로 나갔다가 들어오고 이 학년이 나갔다가 들어오고 삼 학년이 나갔다가 들어옵니다. 이때 통제를 잘 따라주셔야지 체육대회가 빨리 끝나고 여러분의 추위가 빨리 종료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경기 사는 원래 학년별 경기밖에 없었는데 작년 이 학년 경기가 너무 재밌었다고 해서 새로 추가됐는데 요건 금방 끝날 거예요. 그렇게 빠르게 빠르게 열 시부터 열한 시 이십 분까지 단체 경기 네 개를 하고 나면 우리가 기다리던 축구 경기가 시작됩니다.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열두 시 십 분까지 축구 경기를 학교 대표들이 나와서 하고요. 오십 분 동안 경기가 진행되며 한국 대한축구협회에서 전문 심판이 나와서 경기를 봐줍니다.
축구 경기가 끝나면 점심시간 및 장례 정리인데요. 이때 담임교사, 담임선생님의 네, 지시를 잘 따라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열두 시 사십 분부터 한 시 이십 분까지 학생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하는 것으로 아는데 학생 공연이 차질 없이 진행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 시 이십 분부터 한 시 사십 분에는 폐회식이 잡혀 있는데요. 이게 이렇게 한 거는 한 시, 두 시가 넘어가면서 바람이 매우 세진다고 해요. 바람이 세지면 이제 여러 가지 뭐 춥고 위험하고 잘 안 보이고 이런 일들이 생겨서 조금 빨리 끝내려고 지금 이렇게 단축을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날씨가 좋다, 비가 좀 그친다, 바람이 안 분다 하면 피구, 학년별 줄다리기, 학년별 이어달리기, 스포츠 이벤트들 중에 몇 개를 폐회식 앞에 하게 될 겁니다. 아마 이어달리기의 가능성이 제일 높겠지만 네, 아무튼 여러 개를 더 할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끝나는 시간을 정확하게 말해줄 수 없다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무엇이 어디서 하는지는 요 지도를 보면 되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피디에프는 팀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분장 학급 담임 선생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아이들과 함께 계시죠? 제가 말했던 것처럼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아이들이 오는지 체크해 주세요. 이것도 학교 행사고 학교 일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출석이 들어간다는 것 학생들에게 주지시켜 주시기 바라며, 개회식을 위해서 운동장에 학생들을 학급당 한 줄로 도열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학년별 경기를 진행할 때 한 학년이 전부 다 관중석에서 운동장으로 나와야 하는데요. 학급 학생들이 질서 있게 이동하도록 안내해 주십시오. 이때 펜스를 넘어가거나 위험한 행동을 하는 학생이 없도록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관문체육공원이 매우 넓습니다. 자기 경기가 없는 시간에 학생들이 멀리 가지 않도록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대관한 시설은 운동장과 육상 트랙 이렇게 두 가지만 있습니다. 그 외에 시설을 사용하게 되면 무단 사용이니까 네, 그런 매너 없는 행동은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하겠습니다. 오전 중 학생 좌석 안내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아홉 시 반까지 오게 되면 여기를 찾아가면 돼요. 설곽이 오른쪽, 경곽이 왼쪽입니다. 보는 사진에서요. 자, 일 반부터 팔 반까지 쭉 앉게 되는데 구획당 좌석이 이십이 곱하기 칠이에요. 이러면 우리가 다 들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넉넉하진 않습니다. 이게 좀 애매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좌석을 배정해 주진 못했어요. 하지만 세로로 두 줄, 세 줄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넉넉하진 않기 때문에 의자를 두 개 이상 차지하면 친구들에게 네, 민폐가 됩니다. 옆자리에 짐을 올려놓으면 친구가 앉을 수 없죠. 그래서 짐은 자신의 자리에 두거나 아예 맨 뒤쪽 구역에 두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짐을 최소화해서 가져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옆에다 두면 젖을 거니까요. 자, 이벤트 경기나 학년별 경기할 때 트랙별 쪽, 트랙 쪽으로 나와서 관람은 할 수 있습니다만 경기에 방해되지 않게 잘 피해 주시고요. 잔디 쪽은 경기장이기 때문에 절대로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너무 자리에 연연할 필요 없이요. 유연하게 공간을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개회식 준비할 때는 나와서 설경, 설경 순서대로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교대로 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파랑, 흰색, 파랑, 흰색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학년별 단체 경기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네 가지 경기를 한다고 했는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학년 지네발 달리기입니다. 일, 이 반이 한 팀, 삼, 사 반이 한 팀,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네 팀이 나와요. 그래서 경광 네 팀, 설광 네 팀이 동시에 출발합니다. 팀별로 여섯 명씩 여섯 개 조 서른여섯 명인데요. 우리 인원보다 많죠? 그래서 몇 명이 더 뛰어야 됩니다. 누가 뛰느냐, 누가 더 뛰느냐의 내용은 구글 시트, 네, 구글 시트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되고, 뭐 예시 영상이 필요하다면 시트 안에 있는 링크를 활용하기 바랍니다. 출발하고 도착하는 라인은 사이드 라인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반환점을 돌아서 돌아오면 됩니다. 두 번째 이 학년 파도타기 경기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네 팀으로 나눠서 하고요. 열다섯 명이 두 줄로 정렬합니다. 두 명이 줄을 잡고 왕복하는데요. 이것도 영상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출발 장소는 똑같고요. 반환점도 똑같습니다. 네, 구글 시트에 학생들의 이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학년 담임 선생님, 학생들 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학년 태풍의 눈입니다. 삼 학년 태풍의 눈 작년에 봤을 텐데요. 이것도 똑같이 경광 넷, 설광 네 팀이 동시에 출발을 하며 팀별로 삼십육 명입니다. 여기도 시트에 삼 학년 학생들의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어, 콘이 두 개 있습니다. 앞에 있는 콘은 삼백육십 도 도는 거고요. 뒤에 있는 콘은 백팔십 도 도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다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어, 당일날 이제 진행하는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텐데 그 설명도 꼭 잘 듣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이, 삼 학년 전략 줄다리기인데요. 전략 줄다리기는 양 팀의 학생들이, 그러니까 일 학년 전략 줄다리기를 할 때는 일 학년 전교생이 나와요. 경곽 일 학년 다 나오고 설곽 일 학년 다 나와서 줄 가운데 열한 개가 있어요. 노란색 줄이 있으면 흰색이 설, 파란색이 경 이러면 여기 있는 백이십 몇 명, 백이십 몇 명의 학생들이 동시에 뛰어나와서 열한 개의 줄을 가지고 줄다리기를 합니다. 줄을 완전히 가져가면 네, 우리께 되는 거고 더 많이 가져간 팀이 승리합니다. 네, 재밌어요. 일 학년 한 번, 이 학년 한 번, 삼 학년 한 번 하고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오가면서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해줘야지 저희가 진행이 수월합니다. 추우니까 빨리 끝내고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체 경기 네 개가 끝나고 나면 이제 축구 경기가 시작됩니다. 축구 경기는 학교 대표들이 나와서 하고요. 대한축구협회 전문 심판을 불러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 축구 경기 시작과 함께 동아리 부스, 이벤트 부스가 운영이 됩니다. 이벤트 부스는 열한 시 이십 분부터 한 시 이십 분까지 잡혀 있는데 조금 줄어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날씨에 따라서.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되 최대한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이야기가 있는데요. 안타까운 이야기는 작년에 인기가 많았던 포토부스 있잖아요. 인생네컷 부스가 예, 비가 너무 많이 불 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운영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축구 경기가 끝나고 나면 점심 식사 및 장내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 공연이 이어집니다. 학생 공연도 날씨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축구 경기를 하고, 하, 하기 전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자리를 이동했어요. 햇빛의 방향이 달라져서 그런데 이번에는 비바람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당일에 가서 상황 보고 네, 저희가 지시하는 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벤트존 부스 운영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벤트존 부스는 작년과 다르게 본부석 쪽으로 배치를 했고요. 운영 시간은 아까 말했습니다. 부스는 이렇게 있어요. 타로 부스가 있고 즉흥 연주 부스가 있고요. 퍼즐, 페이스 페인팅, 미니게임 부스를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심 식사 끝나고 학생들 공연이 이루어지는데 작년처럼 이런 구조가 될지 아니면 그 앰프 때문에 조금 더 다른 구조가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 당일에 저희가 설명하는 대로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시간표를 보면요. 이 다음에 학생 공연 다음에 구 번 폐회식 및 환경 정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한 시에서 두 시 정도부터 이제 바람이 더 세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가능하면 끝내려고 해요. 하지만 날씨가 의외로 좋다 하면 그 뒤에 있는 십, 십일, 십이, 십삼 번 중에 몇 가지를 폐회식 전에 당겨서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아마 이어달리기를 빠르게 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다른 것도 할 수 있으니 요 선수들도 선수 명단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학생회에서 이 많은 걸 주관을 해줬어요. 학생회 친구들 보면 고맙다고 한마디씩 남겨주시고요. 오늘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해야 할 거 기억하시죠? 구글 시트 확인하시고 반별로 선수들 적어주셔야 됩니다. 반별이 아닌 것들도 선수 이름 적어주셔야 됩니다. 자, 폐회식 및 환경 정리까지 아무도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맞다. 저희 그 폐회식이 밀리게 되면, 네, 경기를 더 하게 되면 우리가 피구는 알죠? 뭐 이어달리기도 알죠? 근데 줄다리기가 조금 바뀌었어요. 러닝 줄다리기라는 건데요. 학년당 삼십 명씩 세 조를 만듭니다. 그래서 삼십 대 삼십으로 붙어요. 일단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하는 건데 학년당 삼십 명이 어떻게 나오느냐? 열 명은 줄다리기 줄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는 줄다리기랑 똑같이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 명은 우리 팀이랑 반대쪽에 가서 대기를 해요. 그 다음에 출발 신호를 하면 달려가서 우리 팀 뒤로 이렇게 유턴을 합니다. 그래서 줄을 잡고 달리기, 에, 줄을 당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요것도 시트에 선수를 넣어주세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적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교육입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펜스를 뛰어넘어 다니지 말아주세요. 비가 와서 더 미끄러워요. 발목 나가면 많이 고생하니까 반드시 사람이 다니라고 만들어 놓은 통행로를 이용해 주십시오. 위험한 환경 요소, 어, 선생님 저게 떨어질 것 같아요. 바람 불면 위험할 것 같아요 하는 것들은 주변 선생님들께 바로 말씀해 주시고요. 혹시 내가 조금이라도 다쳤다, 아프다 하면 담임 선생님 혹은 보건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세요. 체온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고 보온 의류와 핫팩 등을 반드시 가져와서, 네, 개인이 챙겨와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패딩 정도로 따뜻한 것들, 바람막이로 바람 확실하게 막을 수 있는 것들, 비 맞으면 체온이 확 떨어지니까 비 막을 수 있는 우비, 우산 등등을 잘 챙기기 바랍니다. 응급환자 발생 시에는 네, 아랫부분은 선생님들이 잘 참고할 거예요. 어, 이상으로 네, 체육대회 오티를 마쳤고요. 제가 이야기한 것 구글 시트에 이름 입력하는 거 잊지 마시고 혹시 시간이 남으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조금 더 잘 할 수 있을까? 학, 학년당, 학년별 경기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전략을 한번 짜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내일 늦지 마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꼭 이겨보죠. 네, 내일 즐기는 시간 되고요. 그럼 다음에 볼게요.